어, 지금 태교분 주사 맞으러 가는데 지금 밥 분유 먹었는데 마침 대기가 오여가지고 급하게 나가는데 비가 와서 비가 와 준아! 새벽에 열이 나서 새벽에 한숨도 못 자고 한 아니다 한 두 시간 세 시간 잤나? 근데 지금 열이 만약에 너무 많이 나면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막 엄청 많이 나는 거는 아니어가지고 올 뭔가 극강의 육아가 기다리고 있는 듯한 느낌? 기분이 상당히 안 좋네. 그리고 일단 밥을 안 먹어요. 분유도 안 먹고 분유도 안 먹고 이유식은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유식이라도 잘 먹어야 되는데. 어? 냠냠냠. 냠냠냠냠. 아이, 잘 먹어요. 음, 한 입 남았어. 아이고, 보너스가 있어야 되니까. 끝! 완밥했습니다. 아이, 아파도 잘 먹는 내 새끼. 너무 예뻐. 엄마가 너무 예뻐 죽겠어. 잘했어요! 잘했어요! 잘했습니다! 아이, 내 새끼 밥도 잘 먹어. 못하는 게 되지. 컨디션 좀 돌아왔어? 어? 오, 잘 모르겠어.
먹고 있어요.
아니, 아니.
네. 네?
어제 팬티 거꾸로 입었어요. 에?
어이가 없네.
얘기해요.
뭐가요?
팬티 왜 거꾸로 입었냐고요. 어제 집에 왔는데 팬티 거꾸로 입었, 있었잖아요. 얼마나 급하게 입었으면.
어? 나갈 때 급하게 입어서 그렇지. 출근할 때. 사람들이, 아, 뭐야, 우리 직원들이 나보고 나시 좀 그, 그만 입고 나오고.
<laughs> 그거?
어.
좀 차려, 차려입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? 이제 그래도 구독자가 꽤 되니까.
뭘 차려입어, 차려입기. 조용히 하라고. 의준이 방문 열려. 열려있다고, 이씨.
아니, 뭐 의, 의, 의부증이다, 의부증.
사람들한테 다 물어봐. 사, 사람들한테 다 물어봐. 남편이 집에 왔는데 팬티를 갑자기 거꾸로 입고 있으면 누가 의심 안 하나.
아니, 그 팬티가 앞뒤가 구분 잘 안 되는 애잖아.
구분이 너무 잘 되던데?
아, 그렇죠.
그냥 들어와. 오빠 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들어와, 들어와. 그냥 들어와.
아빠를 못 나오게 할까봐.
가면 더. 아이, 재워야지. 깨우면 어떡해.
아니, 재우, 깨운 게 아니라 울어가지고 들어왔는데 아주 신이 잔뜩 났어.
빨리 재워. 둥가둥가 해가지고. 지금 열 시, 열한 시요. 책임지세요.
아니, 내가 그런 게 아니라.
책임지세요. 오빠, 걔 열 나는 것 같아. 어때?
열 하나도 안 나.
그래? 안녕, 정부자.
아, 그냥 자자.
지금은 열은 아까 재보니까 떨어졌는데 약간 밤잠이 깨진 것 같은 느낌? 근데 이게 아파서 그런 건지 지금 밤잠이 깨진 건지 모르겠네. 아, 지금 계속 지금 삼 일째? 원래는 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수유를, 아침 첫 수유를 하는데 지금 삼 일째 새벽 네 시에 일어나고 있어요. 이거는 지금 뭔가 문제가 있어. 내가 재울게, 오빠. 내가 같이 잘게. 나와.
응?
내가 같이 잘게.
왜, 왜?
어? 오빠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.
왜 같이 줘? 어? 뭐야, 지금 주작, 주작 방송. 어? 주작은 안 좋은 일이야. 아빠도 의준이랑 놀고 싶지만 지금은 놀 수 없어.
걘 그렇게 오빠가 좋을까?
<laughs>
빵 드실 분? 피자 먹을래?
무슨 빵이에요?
식빵.
저는 피자요.
피자. 나도 피자 먹어야겠다. 스트레스 받아. <laughs> 몇 조각 먹을 거야? 하나?
두 개.
안 먹힌 가. 안 먹힌 가. 야물딱지게 아주 그냥 페퍼론치노 하나랑 고구마 하나랑 아주 그냥 야물딱지게도 해놨네.
아기용으로 고구마 무스 두 개도 있어.
아, 진짜. 자기 보래, 자기.
야, 진짜 한 번에 해결되는 웃음을 주네. <laughs> 진짜 저놈 새끼 저거 진짜. 어떻게 저래. 아!
날씨.
오늘 이백일입니다.
와, 정의진 이백일.
축하해.
쫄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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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긴.
축하해. <laughs> 드디어 앞자리가 이가 됐어요.
어, 이백일이라 이가 나나?
니네 아빠 쓰레기 같다, 쓰레기. 난 가서 쉬다 올게.
오늘 거기서 자고 오면 안 돼?
시댁에서 나 혼자?
어.
뭐 어려운 일 아니긴 해.
뭐 하나만 가져가 진짜.
왜 하나만, 하나만 일단 가져. 분유 먹어도 되니까. 좋아, 모든 것이 좋아, 좋아, 모든 것이 좋아. 잠을 제대로 못 자서. 어, 오빠 얘 신발장 나온다. 시트에다가 튀어나온 거 저거 뭐야? 에어 나오는 거 설치해야 돼가지고 먼저 내려가 있기로 했어. 오빠 날씨 대박이야.
왜 이렇게 더워?
너무 더워.
왜 이렇게 더워?
장난 아니야. 아직 졸리구나 유준이. 오, 자리가 많네. 나와 계시네. 어디다 세우지? 여기? 여기 세울까? 아버님, 아버님 손주 때문에 피곤해 죽겠어요.
어. 왜?
지금 아 이제 안 아파요.
아프다더니. 정수 녀석이 아프다며.
아니 그 보행기를 드셔야 돼 아버님.
어, 이것도 공부.
보행기 갖고 와. 응. 보행기 이거까지 드실 수 있어요?
아이, 출발하지.
<laughs>
그거 뭐, 또 들 거야, 이게.
이제 내 새끼.
내 새끼.
내 식구 들어야죠. 아이 가자 정미준.
야, 의준이 새끼. 의준이, 아니야?
유준
왜 그래, 시무룩해?
지금 자고 일어났어요. 다 못 잤어 근데. 좀 가까이 와보세요 아버님. 문 좀 잠그게. <laughs> 됐어. 됐어 됐어. 어 방금 잠근 건데? 어 됐어. 가자.
의준, 야, 잠 깼어? <laughs> 의준아. 의준이.
아버님 몇 층이지?
직, 직구. 의준이.
이제 할아버지,
할아버지, 할아버지.
할아버지 만났어요. 안녕.
어머님 좋았습니다.
티비 끄세요.
티비 꺼주세요.
어서 오세요.
티비를 꺼주세요.
의주 할머니 보고.
의진아. 얘 지금 잠에 깨가지고.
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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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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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일로 일로 일로.
진이야, 티비 꺼.
엄마 여기 있어. 우리 여기 지금 일어나서 그렇지. 왜 그랬죠?
왜 그랬지?
자고 일어나서 그랬죠?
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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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낮에, 낮에 한 번도 안 자?
자주 자는데 이제 낮에도 컨디션이, 그러니까 어제 그리고 그 공사 때문에 겨우 재워놓으면은 드르륵 거리니까 깨지, 겨우 재워놓으면 또 드르륵 거리니까 <laughs> 진짜 환장하겠는 거야 진짜.
응. 그렇지.
옛날에 가,
종민씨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 쟤. <laughs> 얘 이제 맨날 와야겠다 야.
옛날에 같이 있던 그 과학고 선생님이 문자가 온 거야.
응.
선생님! 선생님 문자 찾았어요.
아이야, 아이야,
아 진짜요?
아이야.
알고리즘으로 해가지고 선생님 카톡에서 본 애가 동영상에 있더래.
아 진짜요? 대박. 대박. 삐쭉빼쭉.
나는 또 어디로 데리고 왔는지.
온 동네를 돌아다니는 이 어머니가 <laughs> 나를 또 오늘은 어디를 데리고 왔을까?
저 할머니가 뭐-
여기서 기다릴게 이모가. 어. 아, 너 귀엽다. 세상에.
야, 선영, 고양이 가까이 가지 마.
오. 네? 왜요?
나중에 알러지 생기면 어떡하려고 그래.
약 먹고 왔어요.
그래도
어, 얘 저 좋은가 봐요, 언니.
어, 그런가 봐. 발을 대줘봐.
어머나!
발을 이렇게 들어서. 어.
어머나, 어떡해. 막 비비는데? 저한테?
아유, 좋은가 보다.
이거 저 좋아하는 거죠?
어.
어머, 세상에! 좋아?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오. 오, 알았어. 어머님, 무서워요.
여보세요. 의진이에요.
저한테 그앙 이랬어요. 그앙 이랬어. 막 그앙 이랬어. 대박.
의진이.
세상에. 어씨 깜짝이야. 나 물리는 줄 알았네.
뭐예요?
이쁘냐고 난리 났어.
이리 오너라.
어디가 어디가.
이리 오너라.
여기 넓어서 탈 데가 많구나. <laughs>
여덟 시 넘어서 반 넘어서 일어났더라고.
일단 남편 출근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제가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안 쉬면 근데 새벽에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시댁으로 피신을 왔습니다. 지금 배고파서 계속 울고불고 난리가 났지만 일단 잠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쉬어야 오늘 새벽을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.
팬클럽, 팬클럽. <laughs> 팬클럽이야 거의.
의진이 빨리 갑시다.
고모 만나러 갑시다. 고모 만나러 갑시다.
언니 유튜브에 나올 예정. <laughs> 어쩔 수 없음. <laughs>
좀 크게 크고 있어. 고모 배 위에서 지난번에 잤잖아. 그치?
고모가 갈래?
하루 맡아주기 가능?
바로 가능이지.
<laughs>
귀신같이 깼어.
미치겠다.
안녕하세요. 몇 살이에요?
어, 지금 육 개월이요. 네. 어머님이 그때 보신 게 뭐예요?
어, 요거, 요거, 요거.
이거? 아, 귀엽다.
어.
이거요? 이거 진짜 귀엽다.
응, 응. 그 찍찍이가 있어서 괜찮대. 내가 이거 하지? 아유.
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
이거 이렇게 입어도 예뻐. 그쵸?
어.
그쵸?
그러고 이거랑도 괜찮을 어.
아, 다, 다 어울려요. 아, 이게 다 이렇게랑 이게 다 어울려.
어, 어.
아주 예뻐, 예뻐. 아주 예뻐. 준아, 너 이거 세운 너무 예뻐, 진짜. 어, 진짜 잘 어울려, 너.
자기 찍는 거 알고.
너무 예쁘다, 너무 예뻐. 기분 좋아? 동우준?
야, 저기 십팔 개월짜리인데.
아. 우리 유준이 샤워할 때 생겼죠? 너무 졸림. 얘 쌍꺼풀 봐, 오빠.
아유 졸려. 지금 무슨 샘 무슨 상황인지도 몰라 지금.
맞. 오, 되게 쉽네? 끝이야?
이게 끝인 거 같은데?
근데 내가 조립 봤는데 그게 되게 확 해야 된다고 그랬어.
너무 쉬운데?
만약에 유준이 그거 잘 쓰면 저것도 팔아야지, 저거. 슈너글.
슈너글 필요 없지.
응.
잘 써.
근데 좀 잡고 하긴 해야겠다. 아, 그 뒤에가 그렇게 되는구나.
음.
괜찮은데? 표정이나 이런 거?
이게 확실히 좋긴 하다. 하나도 안 가니까.
어.
어.
<laughs>
의젓하다 의젓해.
엣지 있게 서 있네, 엄청.
어휴. 벌써 이딴 걸 준비하는 거 봐.
이 귀여워. 야, 이백 일.
시, 시, 시작. 이백 축하합니다. 이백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의준이 이백 축하합니다. 축하해, 유준아.
아빠 크게 대표로 완벽하게 꺼졌습니다. 맛있습니까?
음! 확실히 해물이 많이 들어가서 맛있다. 아, 제발 하나 줄까봐.
슬퍼.
아니 근데 쟤 약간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.
축하합니다. 자, 이번 엄마 끄세요. 엄마 고생했으니까. 유준이한테 오지 마라 연기야.
사랑해. 사랑해.
사랑해 하고 너무 안 돌아네. 좋아.
밤새 놀아야 만족하겠어, 유준아?
거친 바람 찬바람에 불고 다닌 여기저기.